새정치민주연합 윤리심판원이 이십 일 오전 공갈 사퇴 발언으로 당내 분란을 일으킨 정청래 최고위원에 대한 징계 심의를 진행합니다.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. 이날 심의는 제소 사유와 관련한 정 최고위원의 소명을 듣고 이를 심리하는 절차로 진행된다고요. 그렇습니다. 서면으로도 소명은 가능하지만 정 최고위원은 직접 회의에 출석해 자신의 입장을 밝힐 예정입니다. 지난 십사 일 심판원은 일 차 회의를 열어 정 최고위원의 제소건을 상정하고 사건에 대한 심리를 진행했습니다. 당시 강창일 심판원장은 윤리심판원은 정치적인 고려나 사사로운 감정에 의해 판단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. 심판원은 이르면 이날 심리를 마치고 정 최고위원에 대한 징계를 결정할 예정입니다. 심판원에서는 제명, 당원 자격 정지, 당직 자격 정지, 당직 지위 해제, 경고 등 징계를 내릴 수 있습니다. 당원 당규상 제명과 당원 자격 정지는 공천 배제 요건에 해당합니다. 안민석 의원은 전날 동료 의원 스물다섯 명, 지역위원장 삼십오 명 등 육십이 명과 함께 탄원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. 같은 당 박기춘 의원도 트위터를 통해 정 최고위원 징계 사태를 보며 제일 야당이 마녀사냥으로 위기를 돌파하려는 건 아닌지 심히 우려스럽다며 좋든 싫든 제일 야당의 위기를 함께 극복해온 동지이자 우리 당의 소중한 자산이라고 정 최고위원 구하기에 나섰습니다. 이석현 국회 부의장도 이날 트위터를 통해 정 최고위원의 막말은 잘못이라면서도 총선에 못 나올 중징계는 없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회초리로 때릴 매를 몽둥이로 패는 것은 정의가 아니다고 덧붙였습니다. 같은 당 김광진 의원은 지난 십팔 일 탄원서를 제출하며 이번 건은 이미 주승용 최고위원에게 직접 찾아가 사과하고 당사자가 이를 수락한 이상 징계보다는 당의 화합을 위해 선처해주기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 사선 중진인 심 의원도 이날 자신의 트위터에 정 최고위원은 새정치연합에 반드시 필요한 존재라며 다소 개성이 강하다고 해서 꾸짖고 소외시키기만 해서야 큰 정치인이 키워지겠는가라고 적었습니다. 그러나 당일각에선 여전히 정 최고위원을 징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적지 않습니다. 호남 출신의 한 의원은 당헌 당규에 따라 처리하는 게 맞다며 당원의 대표인 최고위원이 당의 분란을 가중시켰을 뿐 아니라 명예를 실추시켰는데 며칠 지났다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넘어갈 수는 없다고 비판했습니다.